지금 테슬라의 이 전략을 알지 못하면 여러분은 앞으로 자동차를 살 때 바가지를 쓸지도 모릅니다. 오늘 아침에 5천만 원이었던 차가 저녁에는 4,500만 원이 되는 세상. 바로 테슬라가 만든 시가의 시대입니다. 보통 자동차는 한 번 가격을 정하면 연식 변경 때까지 안 바꾸죠. 하지만 테슬라는 다릅니다. 일론 머스크 기분에 따라, 아니 재고 상황에 따라 수시로 가격표를 갈아치웁니다. 이런 배짱 장사가 가능한 이유, 그리고 경쟁사들이 피눈물을 흘리며 따라할 수밖에 없는 이유. 오늘 영상에서는 광고비 0원으로 자동차 시장을 뒤흔든 테슬라의 미친 효율성을 파헤쳐봅니다. 돈이 보이는 경제 이야기, 머니빌드업 시작합니다. 첫 번째 비밀은 광고비 0원입니다. 현대차, 도요타, 벤츠. 이 회사들이 1년에 쓰는 마케팅 비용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수조 원 단위입니다. TV 광고, 신문 전면 광고, 인플루언서 협찬까지 엄청난 돈을 쏟아붓죠. 그런데 테슬라는 0원입니다. 마케팅 부서조차 없앴습니다. 대신 그들은 일론 머스크라는 걸어다니는 광고판을 씁니다. 머스크가 트위터에 글 하나만 남기면 전 세계 언론이 알아서 기사를 써주고 유튜브가 영상을 만들어줍니다. 이 엄청난 비용 절감은 고스란히 어디로 갈까요? 네, 바로 가격 인하라는 무기가 되어 돌아옵니다. 남들이 광고비로 쓸 돈을 차값 깎는 데 쓰니까 가성비 경쟁에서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비밀은 횟집보다 더한 다이내믹 프라이싱입니다. 테슬라는 딜러가 없습니다. 100% 온라인 직판이죠. 이 말은 중간 마진이 없다는 뜻이기도 하지만 본사가 가격 통제권을 100% 쥐고 있다는 뜻입니다. 기존 자동차 회사는 대리점 눈치 때문에 함부로 가격을 못 내립니다. 어제 산 고객이 항의하고 딜러들이 파업하니까요. 하지만 테슬라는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이번 달 재고가 좀 쌓이네. 500만원 할인. 어? 주문 폭주하네. 200만원 인상. 마치 주식 호가창처럼 가격을 움직여서 수요를 조절합니다. 이 변동성 때문에 욕도 많이 먹지만 기업 입장에선 재고 비용을 0에 가깝게 만드는 신의 한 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소프트웨어 구독 경제입니다. 테슬라는 차를 팔아서 남기는 마진도 크지만 진짜 노리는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FSD 자율주행 옵션입니다. 차체는 싸게 뿌려서 도로에 깔아놓고 나중에 소프트웨어를 팔아서 돈을 버는 거죠. 마치 프린터는 싸게 팔고 잉크로 돈 버는 것과 같습니다. 이 차들이 돌아다니면서 모은 주행 데이터는 다시 테슬라의 AI를 똑똑하게 만들고 그 성능 격차는 또다시 소비자를 불러 모으는 네트워크 효과를 만듭니다. 결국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의 탈을 쓴 거대한 소프트웨어 기업인 셈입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테슬라는 기존 자동차 시장의 문법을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광고비 대신 기술에 투자하고 딜러 대신 인터넷 창을 열었습니다. 그들의 시가 전략이 얄밉기는 하지만 가장 효율적이고 솔직한 시장 가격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테슬라의 가격 변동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자, 테슬라가 효율과 가성비로 승부한다면 여기 정반대로 감성 없이는 기술도 없다고 외치는 기업이 있습니다. 콩나물 대가리 같은 이어폰을 30만원에 팔아도 줄 서서 사게 만드는 마성의 브랜드. 테슬라의 롤모델이자 영원한 라이벌 애플의 팬덤 경제학을 다음 영상에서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부자되는 인사이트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머니 빌드업이었습니다.